조금만 더 넣어줘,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잡아줘.
우리 찬이가 쭈쭈쭈네 동생.
이뻐라, 찬이.
아이고 이뻐.
이뻐. 찬이가 봐봐. 찬이가 잡아.
嗯嗯
찬이가 잡아. 이렇게 찬이가 잡아. 잡아. 그렇지.
엄마.
嗯，正好正好这儿，嗯嗯。
조금만 위로 올려줘. 이렇게. 그렇지.
찬이 동생 뽀뽀해줘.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이고 이쁘다.
哎个一个一个一个一个一个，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찬이 동생 좋아?
嗯
응.
음.
왜?
눈이
嗯哦，마지막 마지막 어，你别说了， 嗯
어, 조심 조심.
약간 좀 위로 올려줘.
呀，
그렇지, 이렇게.
어이 그러겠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찬아?
아, 이렇게 요만큼만. 그렇지, 맞아. 이렇게만.
哎呀妈呀，
너무 너무
哎，挺不受气儿的，打嗷嗷的，我的妈呀，这哭的，
하지 마.
哈鸡 巴，
응, 찬이가 잡아. 찬이가 잡아.
하지 말래.
妈呀，灿灿，我去，
아이고.
那能喝住了吗？ <laughs>
찬이 이쁘다. 동생도 이쁘고.
抬起来，
하지 마.
찬아, 이렇게 하면 동생 못 먹어. 계속 배고파해.
<laughs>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계속.
싫어.
这吸了。
아니, 이거 봐봐. 계속 공기 먹는다, 공기.